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공인중개사 민법을 강의하고 있는 민석기입니다. 오늘은 절대 키워드 5번째 시리즈고요. 자, 오늘 준비한 키워드는 뭔가를 물어봤을 때, 그걸 우리가 법에서 최고한다라고 하죠. 그러면 상대방이 거기에 대해서 확답을 해야 되는데 이 확답을 안 했을 때는 항상 거절의 결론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최고, 확답하지 않으면 항상 부정적인 결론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공인중개사 시험에는 단 한 개의 예외도 존재하지 않고 있고요. 자, 어디 어디에 이런 말이 등장하느냐? 자, 제일 먼저 등장하는 건 무권대리예요. 자, 무권대리행위 상대방이 본인에게 추인 여부를 최고했을 때 본인이 그 기간 내에 확답을 발송하지 않으면 추인을 거절한 것으로 본다 라는 조문이에요. 자, 대답을 안 하니까 아마 거절의 의미겠지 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등장하는 조문은 제3자를 위한 계약인데, 자, 제3자를 위한 계약이 체결됐을 때 낙약자가 수익자에게 수익 여부를 최고하고 거기에 대해서 확답을 받으려고 하는데 정해진 기간 내에 확답을 받지 못하면 수익을 거절하는 것으로 본다. 대답을 하지 않으니까 수익을 받지 않겠다는 뜻으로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등장하는 것은 계약법 총론 끝부분의 해제 파트에 해제권 행사 여부를 상대방이 해제권자에게 최고했을 때 해제권자가 해제권 행사 여부를 대답하지 않는다라면 해제권이 소멸되는 것으로 한다. 즉, 자, 해제권 행사를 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대답을 하지 않으니까 부정의 의미로 해석하는 거죠. 또 비슷한 조문으로 계약법 각론 제1 앞에 예약 완결권 행사 기간을 정하지 않았을 때 상대방이 예약 완결권자에게 완결권 행사 여부를 최고했는데 정해진 기간 안에 확답을 하지 않으면 완결권 행사를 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보고 예약 완결권이 소멸되는 것으로 부정적인 결론이 나오는 것으로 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민사특별법에도 집합건물법의 재건축 절차에 보면 재건축 결의를 완성한 이후에 재건축에 반대한 구분 소유자들에게 재건축 조합의 참가 여부를 최고하고 거기에 대한 확답을 받도록 되어 있는데, 이때 재건축 조합의 참가 여부를 물어봤을 때 대답을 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재건축에 참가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해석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뭔가를 물어봤을 때 상대방이 대답을 한다면 그 대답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지겠지만 대답을 하지 않는다면 아마도 동의하기 힘들다는 뜻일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인중개사 시험에서는 최고하고 확답할 때 대답을 하지 않으면 긍정이다, 부정이다? 부정이다. 그래서 확답을 하지 않으면 거절이고 효력이 소멸하고 권리가 소멸하는 것으로 정해져 있는 겁니다. 자, 물어보고 대답했을 때 대답 안 하면 긍정이라고요, 부정이라고요? 네, 부정이라고요.
자, 질문에 대한 대답이 없으면 부정의 의미로 항상 읽어주셔야 되겠습니다. 공인중개사 시험에서는 이 부분에 예외가 없고요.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신다면은 까다로운 문장이지만 물어봤을 때 대답을 안 했는데 긍정적인 결론이 나온다? 틀린 지문 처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는 거니까 자, 시험에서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절대 키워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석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